청산에 일자 과녁을 세워놓고 천왕신 황군 편장님, 동청룡 청군 편장님, 서백호 백훈 편장님 세 분 활 쏘시는데 고전과 거기를 두고 활을 쏘는 것은 국가나 사가나 국지사법은 웬 한 가지가 아니더냐. 금일 화창한 날씨에 영악정에서 천왕신 황군 편장님, 동청룡 청군 편장님, 서백호 백훈 편장님, 세 편장님 활 쏘시는데 원, 건, 낙지, 좌우, 분지는 좋거니와 단종된 것은 분명 그리고 자상하게 아려라. 알아들었으면 고전과 거기로 답하여라. 분명한 감정 보실 겁니다. 자, 그럼 상황 준비 되셨습니다. 자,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